앞서서 이 저자인 이태준 작가에 대해서 잠깐 얘기를 할게요. 이 이태준 같은 경우에는 소설가로 알았었는데 기자도 했더라고요. 솔직히 대표 소설을 제가 특별하게 기억하고 있지는 않았어요. 뭐 중고등학교 때 문학 시간에 본 것 같기도 한데 달밤, 복덕방 이런 소설이 유명하다고 해요. 구인회 아시나요? 구인회라고 천구백삼십삼 년에 서울에서 조직된 그 문학단체예요. 중견작가 아홉 명이 이 단체에 가입을 했다고 해서 구인회거든요. 이태준 작가뿐만 아니라 잘 아시는 이상 시인이랑 김유정, 그리고 이효석, 메밀꽃 필 무렵의 그 이효석 작가도 이 구인회에 가입한 적이 있었더라고요. 구인회에 대해서는 공부를 했었던 기억이 있는데 어떤 활동을 했는지는 기억이 잘 안 나서 찾아보니까 순수 예술을 옹호했다고 해요. 시와 소설이라는 기관지를 발행을 하기도 했다고 하더라고요. 천구백사십 년에 나온 책이고 정말 문장론의 명저라고도 여기 소개가 되거든요. 풍부한 예문과 간결하고 명쾌한 설명을 통해 좋은 글을 쓰는 방법을 제시한다. 여긴 정말 예문이 정말 많아요. 뭐 이상 시인의 시가 예문이기도 하고 그 현대 작가들의 정말 뛰어난 현대문학의 문단들이 발췌가 돼서 이런 식으로 글을 쓰라는 표본으로도 제시가 되고 있어요. 어떻게 문장을 써야 한다 이렇게 제시를 한 것이 이렇게 세 가지가 있거든요. 말을 짓기로 해야 할 것이라고 말해요. 글짓기가 아니라 말짓기라는 것이죠. 글짓기를 그냥 글을 약간 무미건조하게 쓰는 것으로 보는 게 아니고 마음과 생각과 감정을 담은 글을 쓰라는 것 같아요. 정말 자기소개서 쓸 때 약간 무미건조하게 그냥 뻔한 글을 쓰는 게 아니라 정말 내 마음을 담는 말짓기를 해야 한다는 것을 많이 유념해서 이번에 자기소개서를 썼어요. 보통 경력으로 이직할 경우에는 예전에 썼던 자소서를 뭐 복붙하거나 그럴 수 있는데 저는 좀 새로 쓴 내용도 좀 있었거든요. 두 번째로도 개인 본위의 문장 장, 문장 작법이어야 할 것이다. 이렇게 나오는데 본인의 문장 작법을 쓰려면 내 생각을 써야 되는 거잖아요. 나의 생각을 뭐 면접관들이 나의 생각을 알 수 있게 솔직하고 명확하게 써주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지금 말하는 거는 자기소개서에 국한해서 말을 하는 것이고 뭐 모든 글에 있어서 일맥상통되는 부분인 것 같고요. 세 번째는 새로운 문장을 위한 작법이어야 한다. 이 새로운 문장은 요즘 시대에 맞는 작법을 말하는 걸로 저는 읽었어요. 이 부분에는 각종 문장의 요령이라고 나옵니다. 일기 같은 경우에는 정말 안 써본 사람이 없을 것 같아요. 수양이 된다고 이야기를 해요. 생각을 정리하는 것이고 내가 오늘 한 일을 정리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리고 관찰력과 사고력이 예리해진다고 하죠. 정말 뭐 자소서를 떠나서 모든 글을 쓸 때 좀 생각을 글로 잘 표현하고 싶고 정교하게 쓰고 싶다면 매일매일 일기를 통해서 글 연습을 하는 것도 좋은 방법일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인상 깊게 봤던 게 이 일기랑 기행문. 왜냐면 저는 여행 다니면서 책을 써보고 싶은 게 제 버킷리스트 중에 하나거든요. 이 기행문 같은 경우에는 뭔가 읽으면서 제가 들었던 생각이 이 유튜브도 여행 브이로그라든지 뭐 여행 관련 유튜브 영상 되게 많잖아요. 문장 강화에서 제시하는 것이 또 영상 가이드라인에도 해당이 되는 것 같아서 놀라웠어요. 기행문은 여행기인이 자연이든 인사든 눈에 선 풍정에서 얻는 감상을 쓰는 글이라고 정의를 해요. 기행문을 써야 할 때 지켜야 할 것 첫 번째, 떠나는 즐거움이 나, 나와야 한다. 그래서 얼마나 즐겁게 떠났는지 서두에 이런 여행을 떠나는 즐거움을 적어주라고 해요. 그리고 두 번째, 노정이 보여져야 한다. 이 노정이라는 것은 그 여행 여정을 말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행을 갈 때 뭐 어떻게 뭐 차를 타고 뭐 어떻게 가야 하는지 그런 여정의 과정을 보여주는 것을 추천하고 있는데, 뭐 유튜브도 여행 브이로그도 마찬가지 아닌가요? 떠나는 즐거움을 위해서 여행 전 컨텐츠를 만들고 여행 가서도 정말 독자와 함께, 구독자와 함께 여행하는 것처럼 영상의 과정을, 그 여행 과정을 다 영상으로 찍잖아요. 세 번째로는 이 객창감과 지방색이 나와야 한다고 말을 하죠. 그림이나 노래를 넣어도 좋다. 또 인상적이었던 문장은 흥치와 경의가 돌발적으로 나오는 글이 기행문이다. 이런 문장이 있었고요. 음, 기행문은 이 정도고, 수필, 에세이라고도 하잖아요. 자연, 인사, 만반의 단편적인 감상, 소회, 의견을 경미, 소박하게 서술하는 글이다. 정말 우리 모두가 갖고 있는 각자의 생각을 글로 쓰는 게 수필이거든요.
수필의 요점을 듭니다. 첫 번째는 간결한 문장으로 쓰라고 이야기를 하고, 두 번째는 사상이나 문장에서 자기 스타일을 살리라고 해요. 세 번째는 음영적 관찰이 필요하다. 이렇게 나오고요. 네 번째, 품위가 있을 것. 다섯 번째, 예술적이어야 한다.
수필을 쓸 때 가장 중요한 건 뭔가 내 생각을 확고하게 한 후에 글로 표현해야 되기 때문에 책을 많이 읽고 공부를 많이 해서 그런 상식에서 오는 생각들을 내 것으로 만들어야 할 것 같아요. 일단 퇴고의 표준이라는 부분에서 되게 감명을 받은 부분이, 먼저 든든히 지키고 나갈 것은 마음이다. 인물이든 사건이든 정경이든 무슨 생각이든 먼저 내 마음속에 들어왔으니까 나타내고 싶은 것이다. 이렇게 나오거든요. 이게 퇴고에 나오는 얘기인데 뭔가 자기소개서에, 자기소개서를 쓸 때 이 부분이 내가 마음이 생기니까 이 회사 자기소개서 쓰는 것이고, 어떤 문장을 쓸 때도 내 마음이 있기 때문에 그 문장을 쓰는 것이니까 그 마음 그대로를 지키면서 자소서를 끝까지 써내려가야 하는 것이 아닐까라는 음, 제 생각입니다. 그 마음만 여실히 나타내 보이라고 해요. 내가 이 회사에 가고 싶은 마음을 좀 글발은 좀 안 되더라도 진솔하게 보인다면 그 자기소개서는 합격 자기소개서가 되지 않을까요? 일단은 좀 두서가 없었던 리뷰일 수 있는데 음, 좀 제 리뷰가 마음에 안 드셨다면 이 책을 직접 읽어보심을 권합니다.